가까운 일반 민사법원, 민사법원 가족관계 등록계에 가서 협의이혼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그런 다음에 숙려기간을 정해줍니다. 숙려기간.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삼 개월, 없을 경우에는 일 개월. 그 사이에, 숙려기간 사이에 친권자를 누구로 정할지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입니다. 다 성인인 자녀들, 황혼이혼일 경우에는 친권자 협의를 정할 필요가 없죠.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친권자를 정해야 됩니다. 친권자를 정해가지고 확인 기일날 이때 법관을 만드는 겁니다. 법관을 만나가지고 남자 여자 법관 모여가지고 당신 남자 이혼할 거야? 여자 이혼할 거야? 법관이 확인을 해가지고 확인에 의해 가지고 남자와 여자에게 각자 확인서를 교부를 합니다. 그 확인서를 받은 남자와 여자 각자 먼저, 먼저 구청에 이혼 신고하면은 그 순간에 이혼 신고를 함으로 해서 부부관계는 해소가 되는 겁니다. 부부가 남녀관계가 되는 겁니다. 남남관계가 되는 남남. 자, 그렇다면은 첫 번째로 협의이혼할 때는, 협의이혼을 할 때는 어디, 어디에다가 어떤 서류를 제출할 것이냐. 협의이혼은 가정법원, 가정법원이 될 수도 있고 일반 민사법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협의이혼이라는 것은 가족관계, 가족관계 등록 비송사건입니다. 비송사건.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모든 사건이 가정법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가정법원에서 전담하는 사건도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민사법원이지만은 취급하지 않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면 관내에 서울가정법원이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을 주소지로 둔 부부인 경우에는 서울가정법원으로 가는 거고, 나머지 동서남북 각 지방법원 관할에 있는 민사법원 가족관계 등록계에서 이 서류를 취급을 합니다. 이 취급을 할 때 무엇을 제출할 것이냐? 협의이혼 확인 신청서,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 법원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 인터넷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서 작성하셔도 되고 다운로드 받아서 작성해도 되고, 부부가 함께 작성한다. 함께. 함께라는 것은 도장을 남자 도장도 찍고 여자 도장도 찍고 이렇게 도장을 두 개 찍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청 자체를 법원에 가서 남자 도장, 여자 도장 찍고 동시에 제출을 해야 돼요. 첨부 서류는 남자의 가족관계증명서, 여자의 가족관계증명서. 이 서류는 동사무소나 구청에 가면은 발급을 해줍니다. 남자의 가족관계증명서를 본인으로 해서 떼는 거고요.
본인. 여자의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를 본인으로 해서 떼는 겁니다. 과거에 있던 호적등본은, 호적등본 제도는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가족관계증명서를 떼는 겁니다. 가족관계증명서, 그리고 혼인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에는 누구랑 혼인되었는지 기재가 되는 거고, 가족관계증명서에는 위로 부모님과 배우자와 자식, 자식이 기재가 되는 겁니다. 위로 일 대 아래로 일 대가 기재되는 것이 가족관계증명서입니다. 혼인관계증명서는 배우자의 문제를 기록하는 것이 혼인관계증명서입니다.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을 떼는 이유는 자기 주소지, 주소지에, 주소지 관할 법원에 이혼 확인 신청을 할 때 필요한 겁니다. 자기 등록 기준지, 등록 기준지라는 것은 뭐냐면은 과거에 호적 시절에 있던 본적이 등록 기준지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뭐 등록 기준지 개념상 혼동이 되고 있지만은 과거에 본적지가 등록 기준지로 그대로 대체되었다고 이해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등록 기준지에 신청할 때에는 주민등록 등본이 필요가 없지만은 자기가 살고 있는, 부부가 살고 있는 주소지, 주소지 관할 가정법원일 경우에는 주민등록 등본 한 통을 첨부해가지고 이 세 가지를 첨부해가지고 법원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문제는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협의이혼이면 협의이혼답게 우리 미성년 자녀는 누가 키울 건지 협의서를 가지고 가는 것이 좋죠. 협의가 안 되면은 또 그 숙려기간 동안에 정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서류를 제출을 합니다. 어디에다가? 가정법원, 가정법원, 일반 민사법원일 경우에는 가족관계 등록계, 가족관계 등록과에다가 제출합니다. 그러면은 신청 자체를 부부가 함께 출석해서 하는 겁니다. 누가 도 대리해 줄 수가 없어요. 법원 신청할 때. 변호사한테 대리하면은 신청해 줄까? 그거 아닙니다. 여기 있는 변호사나 대리인들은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대리해서 신청할 수가 없어요.